하나님, 사람이 얼마나 변덕스러운지 설마 모르시나요? <laughs> 분명히 믿음 좋은 제포토도 말썽쟁이 아들을 갖게 되면 하나님을 원망할 겁니다. 두고 보세요. 얘들아, 너희들도 주일날 교회 가지 말고 나랑 오락실 가자. 뭐? 싫음 말고.
피노키오야, 예배 시간 늦겠다. 빨리 일어나서 씻고 교회 가야지. 피노키오.
네네, 가요. 간다고요.
허허, 이 녀석 보게. 자, 여기 헌금 있다. 아, 돌아오면서 호호 아줌마에게 빌린 돈을 드리고 오겠니? 오늘은 다른 곳에 가지 말고 곧장 교회로 가야 한다. 알겠지? 응? 아니, 이 녀석 그새 가버렸네. 피노키오!
기대하시라. 나의 작품을. 피노키오야, 내게로 오너라.
교회는 재미없어. 일요일엔 TV 보면서 과자도 먹고 오락도 하고 얼마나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아, 그럼 PC방 가야겠다. 딱 한 시간만 게임하고 가도 늦지 않으니까. 안 돼. 아빠가 곧장 교회로 가라고 하셨어. 에이, 한 시간인데 좀 어때? 아니야, 안 돼.
<laughs> 이때다. 이야! PC방에서 한 시간만 게임해.
한 시간 정도는 문제 없을 거야. 가자.
<laughs> 바로 그거야.
영, 여여영, 용!
응, 시끄러워. 왜 소리를 지르고 그러냐? 자, 나처럼 해봐. 아우.
아웅.
아이고, 정말. 이렇게 해서 서커스단에 들어가 우리 둘이 쇼를 하겠냐? 어?
아니.
아이고, 정말 답답해. 그러니까 내가 말할 때 잘 들으란 말이야. 응? 평소에 연습을 해야지. 연습을.
아웅. 왜 아우가 안 되는 거지?
어이구. 아우. 자, 다시 해봐.
응, 아우.
아이고, 냄새.
다시 할게. 아웅.
더러워. 야, 어디에다 오줌 싸냐?
아우, 미안해. 다신 안 그럴게.
야, 너 거기 안 서. 야! 너희들 부자가 되고 싶지? 시키는 일만 제대로 하면 내가 부자로 만들어주마. 오늘 저녁 피노키오를 유혹해 집에 돌아가지 못하게 해라. 알겠느냐? 예, 충성! <laughs> 좋아, 아주 좋아.
어? 벌써 저녁이 됐네. 아이, 추워. 어떡하지? 헌금을 다 써버렸어. 게다가 호아줌마에게 드릴 돈도 얼마 남지 않았어. 아버지가 아시는 날엔 난 분명히 혼날 거야. 아이, 추워. 어떡해.
피노키오 양, 안녕. <laughs>
누구세요? 그런데 내 이름은 어떻게?
알았냐고? <laughs> 어젯밤 하나님이 꿈에서 그러시더라. 오늘 저녁에 이 공원 앞으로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지나갈 테니 잘 대접해 드리라고.
응, 그래, 그래. 대접해 드리라고. 응, 응.
그 말로 뭘 할 거니? 아, 너무 궁금해서 그래. <laughs>
아, 실은 아빠가 교회 가서 헌금 내라고 주신 돈과 옆집 호호 아줌마에게 드리라고 주신 돈을 거의 다 써버렸어요. 그래서 걱정이에요.
어머머머머머머머. 그래? 걱정이 많겠구나.
나도 고민이 많아. 실은,
고민은 무슨. 실은 나도 너만 할 때 그런 일이 있었어. 그런데 어떤 분의 말대로 하니까 그 말을 10배로 만들어 주시더라. 그래서 아버지께 칭찬을 받은 적이 있지. <laughs> 아우.
네? 10배요? 정말 그런 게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그분의 말대로 황금의 땅에 그 말을 심고 물 두 바가지를 부으면 10배가 뭐야. 100배, 100배도 만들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응? 응?
맞아. 100배, 100배야, 100배.
황금의 땅? 그곳은 어디에 있어요?
우리와 함께 가면 돼. 그곳에 가면 너의 아버지를 부자로 만들어 드릴 수 있거든.
그럼, 그럼.
아버지, 기다리세요. 제가 돈 많이 벌어서 집으로 갈게요. 어디로 가는 거예요? 네?
자자자자자, 어서 가자. 돈 벌러 가야지. 아우.
아오.
밤이 늦었는데 피노키오가 많이 늦는구나. 혹시 길을 잃어버렸나? 아니면 또 바다에서 놀고 있나? 그래, 그래. 어디 바다에 가서 찾아보자. 피노키오야! 피노키오야! 친구들! 우리 피노키오를 봤나요? 뭐라고요? 피노키오야! 피노키오야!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라고. 빨리 하나님을 원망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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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으면 넌 피노키오를 영원히 못 만날 거야.
하나님, 제발 우리 피노키오를 지켜주세요. 제발. <laughs>
뭐야? 그럼 안 되겠군. 더 큰 어려움이 필요하겠어. 바람아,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 이 위대한 사탄님이 명하노니 거대한 바다 괴물아, 제포토를 삼켜버려라. 그리고 피노키오를 데려오너라. 이러고도 너희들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 <laughs> 아, 얘들아! 이 사탄님의 말씀을 안 듣고 자꾸 교회에 나가면 바다 괴물에게 삼켜버리게 하겠다. 무섭지? 응? 뭐야? 이런 괘씸한 녀석들 같으니라고? 두고 봐라. 제포토와 피노키오는 영원히 못 만나게 될 테니. <laughs>
아버지가 주신 헌금과 호호 아줌마께 드릴 돈마저 여우와 고양이에게 모두 빼앗겨 버렸어. 아버지가 날 용서하지 않으실 거야. <laughs>
<laughs> 말썽쟁이 피노키오.
어? 누구세요?
됐고, 말썽꾸러기 피노키오, 너 때문에 네 아버지는 바다 괴물에게 잡아먹혔다. <laughs>
네? 아버지가 나 때문에?
그래, 너 때문에.
네? 정말요? 아버지를 찾아야 하는데.
오, 그거야, 그거. 아주 간단하지. 하나님을 버리고 이 사탄님을 믿어라. 그럼 네 아버지를 찾아주마. 어떠냐? 아주 좋은 방법이지. 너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마. <laughs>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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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아버지, 어떡하면 좋아요?
피노키오야, 어려운 일 있을 땐 반드시 하나님께만 기도하거라. 하나님은 너의 마음을 아시니 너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야. 사랑한다, 피노키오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말썽꾸러기인 저 때문에 바다 괴물에게 잡힌 아버지를 살려주세요. 저는 아버지 말씀도 듣지 않는 말썽장이었어요. 하나님, 기도하면 들어주신다고 했죠? 저를 도와주시고 아버지를 찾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저를 도와주신다고 했으니 저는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여긴 어디지? 어딘데 이렇게 어둡고 냄새 나는 거야? 으, 시끄러워.
오, 여긴 바다 괴물의 뱃속인데, 혹시 너 피노키오 아니니?
아, 아버지!
오, 피노키오. 오, 피노키오. 정말 피노키오가 맞는 거니? <laughs> 내 아들 피노키오구나. <laughs>
네, 아버지, 잘못했어요. 이제 무슨 일이 있어도 아버지 말씀 잘 들을 거예요.
그래, 그래, 알았다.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이니?
아버지를 찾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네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고?
네, 아버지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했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버지, 시간이 없어요. 우리 빨리 이 뱃속에서 빠져나가요. 바다 괴물이 잠든 틈에 빠져나가면 돼요.
오, 어떻게?
그거야 간단하죠. 이 막대기로 뱃속을 긁는 거예요.
긁는다고?
네, 아마 가려워서 온몸을 꿈틀거릴 거예요. 아, 그리고 친구들, 우리가 간지리면 친구들은 크게 소리 질러주세요. 아버지, 걱정 마시고요. 저를 따라오세요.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래, 그래, 그래. 네 말이 맞구나.
지금이에요. 아빠, 시작하세요. 친구들아, 지금이야.
이건 무슨 소리야? 그만.
아빠, 코를 찌르세요.
응, 알았다.
코까지 간지럽다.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아빠, 절 꼭 잡으세요.
으아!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죠?
<laughs> 하나님이 도우셨구나. <laughs> 우릴 다치지 않게 보호하신 게야. <laughs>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빠 살아계셔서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친구들 고마워.
그래, 피노키오야. 아빠도 정말 고맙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 할렐루야!
아빠 정말 사랑해요. 이제 다신 말썽 피우지 않고 아빠 말씀도 잘 들을 거예요.
<laughs> 우리 피노키오가 어른이 다 되었구나. <laughs>
안 돼! 이런 괘씸한 녀석들 같으니라고. 분하다, 분해. 하지만 다음 기회엔 반드시 성공하고 말 거야. <laughs>